미니 쿠퍼 SE JCW 모델이고요. 요 JCW 전기차 모델은 그 이십오 마일 모델이고, 할인이 많이 되는 거는 그 이십사 년식 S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SE JCW 모델은 그렇게 할인이 많이 되진 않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JCW lettering도 들어가 있고, 일반 내연기관 모델보다 좀 전폭도 넓기도 하고, 그리고 펜더 라인이 없는 게 좀 특징이고요. 그리고 일 회 충전 주행거리가 삼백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. 이백구십일 킬로미터, 근데 그 이상 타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배터리가 밑에 깔려있기도 하고 좀 무게중심이 낮기 때문에 좀 미니의 fun driving도 느껴보실 수 있는 것도 장점입니다. Welcome light도 JCW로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 전기차 모델의 또 장점은 이렇게 roof에 welcome light가 들어, 네, roof, roof에도 이렇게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는데, JCW 모델은 이렇게 체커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게 좀 특징이고요. 일반 모델은 체커 모양은 아닙니다. 다른 미니 모델이랑 틀리게 좀 앞에가 좀 길게 좀 많이 느껴지죠. 이런 게 또 전기차 모델의 또 장점인 것 같기도 하고, 그리고 A 필러가 약간 좀 낮습니다. 시트 포지션이 뭐 조금 높긴 하지만 뭐 그래도 뭐 괜찮은 것 같고요. 내연기관 JCW 모델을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고, 네, 오히려 좀 전기차 JCW 모델이 좀 관리하기도 그렇고 좀 유지비가 좀 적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게 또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Boost mode도 이용할 수가 있고, 하만카돈 스피커도 들어갔고요. 이 열 공간도 여유롭고 뒷좌석 유리 개방감도 좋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roof 끝에도 JCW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내연기관 JCW 모델보다 조금 더 wide하기 때문에 뒷모습 볼륨감 훨씬 더 좋은 게 SE JCW의 장점이죠. 트렁크도 보시면 이렇게 체커 모양으로 들어가 있고요. 트렁크는 전동은 아닙니다. 그리고 보조금도 받고 구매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더 좋고요. 아무튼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. SE 모델.